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음, 오늘의 강의는 제삼 정당, 음, 이번 선거에서 드러나고 있는 어, 다른 과거의 선거와는 다르게 제삼 정당에 대한 언론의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삼 정당에 대한 자유우파들의 전략 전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로 제삼 정당이라는 게 이번 선거처럼 관심을 가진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그게 왜 저 제삼 정당이 제삼 정당이 관심을 가졌느냐 하면은 비례대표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례대표제 연동형이냐 병립형이냐. 간단합니다. 연동형은 연동형은 각 정당이 가진 의석에 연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정당이 의석수를 많이 가지면은 어, 다당제가 안 되니까, 우리나라가 너무 양당의 기득권, 적대적이면서 기득권이 심해서 음, 국민의 의견을 반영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소수 정당을 키우자는 의미로 연동, 정당이 가진 의석수에 비례해서 연동, 연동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의석을 많이 가진 사람, 정당에게는 비례대표를 조금 주는 거예요. 그 어느 기준치를 넘은 정당에게는 어, 비례대표를 전혀 음, 배분하지 않기도 하는 그런 제도가 연동제입니다. 병립형은 뭐냐 하면은, 병립형은 지역구하고 비례대표를 따로따로 병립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구를 뽑고 비례대표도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 투표는 어, 주로 병립형이었습니다. 근데 지난 선거에 연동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정당에 거대 정당이 의석을 못 가지니까 위성정당을 만드는 거예요. 가짜 정당을 만들어서 어, 자기 지지자들에게 어, 이 정당이 우리의 이 모, 모, 모정당이 있다면 자식정당이다, 자회사다, 자정당이다, 이런 식으로 인식을 시켜가지고 결국은 그 연동제를 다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민주당에서 정치개혁에 대한 솔선수범을 위해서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고 연동제를 하기로 했다고 하겠다고 대통령 선거 때도 공약을 했고, 또 전당대회 때도 당대표 선거에서도 이재명이가 공약을 했습니다. 근데 이재명이는 아주 유명한 어록을 남겼지 않습니까? 내가 박근혜를 어, 존경한다고 하니까 진짜로 존경한 줄 알더라, 뭐 이런 정도니까 음, 그런 어, 신뢰가 없는 그런 어, 지도자입니다. 근데 그, 그런데도 여러분은 이재명이의 공약을 믿는 사람이 되, 믿는 사람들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있다 하니까 참 나라가 우스운 국민들 수준이라 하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 나라의 국민들 수준이 그렇다. 그래서 연동제도 바꾸는 거예요. 뭐 자기가 한 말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가장 비근한 예로 이언주, 어, 복당해라. 선거 앞두고 복당하라는 거는 지역구를 주겠다 하는 건데, 어쨌거나 뭐 당에 공헌을 하면은 당신에게 그걸 줄 테니까 와서 당을 하나, 지역구를 하나 줄 테니까 열심히 싸워달라. 이런 언약을 나눈 뒤에도 지금 이제 무슨 말을 하냐? 아, 내가 먼저 그 복당하라고 한 적이 없고, 이언주가 모모한 인사에게 지금 뭐 정성호 의원이라고 어떤 어느 또 또 그 꼬리 자르기 식으로 정성호라는 사람이 전화를 한 통 해주면은 자기가 복당하겠대서 전화 한 통 해준 것 뿐이다. 뭐 도와준다는데 내가 뭐 전화 못할 일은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이에요. 음. 그런 정치 지도자의 말에 신뢰가 없습니다. 근데 연동형을 하게 되면은 비례대표를 그 당에서, 민주당에서 당대표를 그만두고 탈당을 해야 비례대표로 새로 만든 정당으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소속을. 그러니까 연동형을 하면은 이재명이가 지역구 나가면 잘못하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연동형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연동형이라 하는 게 당헌 당규에 정해졌기 때문에 설마 이런 약속 공약도 여러 번 했고 당헌 당규까지 바꿨는데 어, 자정당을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는 연동형을 하겠다고 당헌 당규에도 개정을 해가 못을 박았는데 설마 연동형을 안 하겠느냐 이러니까 제삼 정당들이 여러 개 우후죽순처럼 생긴 겁니다.
그런데 연동형을 안 하, 그러니까 연동형을 한다 하니까 원내 정당이 생길 수 있는 제삼 정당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겁니다. 음, 그 원인은. 그러나 지금 현재로는 어, 민주당도 또 그 이재명의 그 어떤 지도자의 덕목처럼 국민하고, 국민하고 한 약속 같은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 잡범들이 하는 그런 거 아닙니까? 절대 죄 짓지 않는다는데 또 감옥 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비례대표에 관심이 높아졌다. 음. 에, 그런 의미로 제삼 정당이 관심이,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졌습니다. 근데 뭐 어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아직은 이낙연 제삼 정당은 아직은 어, 가능성이 높다. 이준석 정당은 의미가 없다. 그리고 진보당 아무 의미 없는 진보 정의당이든지 진보당 아무 의미, 의미 없는 정당이라는 게 밝혀져 가지고 제삼 정당의 존속도 불투명한 현실이다. 그러나 이낙연의 정당은 조금 더 두고 봐야 한다. 뭐 이런 정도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오늘 제삼 정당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자유우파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하는 그, 것이 주제니까 제삼 정당의 현재 상황은 이런 정도로 정리하고 우리 자유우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김대중 대통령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자유우파는 여러 번 강조하지만 소수파입니다. 현재 소수파. 그걸 국민 여러분이 이 저의, 저의 유튜브 보는 시청자분들이 반드시 머릿속에 딱 넣어둬야 됩니다. 우리가 다수파가 아닙니다. 에, 김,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출마를 세 번 만에 대통령이 됐어요. 칠십이 년도에 처음 어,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했는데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해방 이후에 그 장충단 공원에 가장 사람이 많이 모였다 하는 것이 정설입니다. 어, 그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또 그 전라도에 대한 어떤 그 지역민들의 열렬한 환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어, 지금처럼 지역 감정이 있었지만은 지금처럼 심하지는 않았어요. 정치권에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지금도 김대중 주변 측근들, 어, 권노갑 씨 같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부정선거로 졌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그럴 수도 있는데, 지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로, 선거를 권노갑 씨나 김대중 측근들의 이야기로 말하면은 지난 선, 지난 국회의원 선거하고 대통령 선거는 완전 부정선거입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그때는 우리 국민의 민도가 떨어지고 이랬기 때문에 어, 적어도 언론 방송을 통한 공작, 가짜뉴스를 통한 공작이라든가 여러 가지 군부대를 이용한 어떠한 부정선거라든가 여러 가지 의심스러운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김대중 대통령은 자기에 대한 지지 기반이 지금 우리 우파처럼 자기가 소수가 아니고 다수다, 나를 열렬히 지지하는 사람들이 과반수는 있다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정상 선거를 하면 이긴다 하는 착각에 빠지고 있었어요. 그러나 김대중 대통령도 소수파였습니다. 소수파였는데도 자기는 지난 선거가 부정선거였기 때문에 올바르게만 하면 이긴다라는 그런 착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두 번째 선거에서는 어떻게 됐느냐? 이제 양김이, 김영삼이 김대중이가 야당 대표로서 경쟁을 했어요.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 측근들이 사자필승론을 내걸었습니다. 그때 정주영이도 출마를 했거든요. 그때 노태우가 출마하고 어, 김영삼, 김대중이 단일화를 시도하다가 결국 결렬되고 각자 출마를 했어요. 그랬을 때 김대중 대통령의 측근들은 칠십이 년도 선거를 잊지 못한 거예요. 우리는 열렬한 지지표가 있다는 걸 확신하고 있어요. 더구나 그때보다 더 전라도가 그때는 지역감정으로 완전히 갈라서 있을 때예요. 똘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투표 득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자필승론을 내걸은 겁니다. 그래서 그 김대중 측, 측근에서는 어떻게 생겨요? 전라도표 구십 표하고 서울 경기를 과반수를 얻으면 우리는 당선된다. 김영삼은 부산 경남 표밖에 없고 노태우는 대구를 묶고, 그러면서 정주영이 울산을 중심으로 한 공단 지역에, 자기 공장이 있는 지역에 표를 압도적으로 가져가면은 경남표도 조금 뺏기고 어, 대, 대구 경북도 조금 어, 정주영이가 한 십 퍼센트씩만 가져가도 우리가 필승한다 그랬어요. 근데 삼 등 했습니다. 삼 등.
이게 착각이에요, 착각. 지금 우리가, 우리 자유우파가 이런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절대 소수파입니다. 그래서 제 세 번째 김대중 대통령이 출마할 적에는 어떻게 했느냐. 자기가 소수파라는 걸 알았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김대중이는 다수파라고 전라도 사람들, 호남 사람들은 착각하고 있은 거예요. 근데 김, 김대중이는 그 사람이 정말 정치 감각이 있고 머리가 좋은 사람이고 현실을 정확하게 직시한 사람입니다. 안 된다. 음. 일 대일로 붙어도 안 된다는 걸 자기가 깨달은 거예요. 김영삼이와 둘이 일 대일로 붙어도 안 된다. 음. 그때 어, 김영삼 음, 대통령하고 이제 붙었지만 또 졌어요. 그러고 은퇴하고 네 번 만에 됐죠. 근데 그때 깨달은 거예요. 네 번째 나올 때. 아, 이거는 도저히 될 수 없는 일이다. 어, 될 수 없는 일이다. 그래가지고 김대중 대통령이 김종필이한테 가서 연, 연합을 한 거예요. 그래서 김영삼이에게 천대받았던 T, T, 티제이피, 제이피와 그 포철사장 그 세 사람을 티제이피 연합을 해가지고 승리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 자유우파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다수로 생각하고 있는데 사십 대 삼십육 이렇게 나오면은 여론조사가 이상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볼 적에도 소수파입니다. 자유우파가. 그거를 분명하게 깨닫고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 제삼 정당에 대한 여론조사가 어떻게 돼 있나 하면은 어, 호남 사람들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제삼 정당에 특히 이준석이 당에 굉장히 여론적으로 여론조사를 하면 표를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왜? 되는 것 같이 해야지 영남표가 이쪽으로 좀 넘어오니까. 표라는 거는 되는 쪽으로 조금 움직이거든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뭐 쓸데없는 퀴즈라도 맞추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어, 그것처럼 자기 투표가 되는 사람이 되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네, 그런 심리적인 그걸 이용해 가지고 지금 호남 사람들은, 그 호남 사람들은 선거에 대한 정거, 전략 정거, 전략 전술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영남에서 표가 서울이라든가 경기에서 자유우파 표가 이준석이 당으로 좀 많이 갔으면 하는 기대로 여론조사할 때 이준석이한테 표를 많이 준, 줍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는 여론조사를 하면은 이낙연이 정당에게 지지한다는 여론조사를, 여론조사에 조금 뭐라 그럽니까? 그 트릭이라 그래요? 어, 뭐 트릭이라기보단 그걸 후루크라 그러죠. 후루크, 후레이크, 후루, 후루크라 그러죠. 음, 영어로 조금 속임수를 쓰자 얘기입니다. 페이크, 페이크라 해도 괜찮겠네요. 페이크를 한다 이렇게 이 전략 전술로 페이크를 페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냐 하면은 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낙연 당에게 여론조사가 오면은 이낙연 당을 많이 지지해 주시라 그겁니다. 그래서 호남이 이낙연과 이재명이의 수준을 비슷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적극적으로 어, 삼월 한 말까지 이낙연이 당을 많이 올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에 의하면은 그 민주당이 내부적으로 굉장히 흔들리고 있다고 그래요. 음, 왜냐하면은 이낙연 정당이 지금 공천이 시작된과 동시에 지금 괜히 여론을 분산시킬 수, 언론이라든가 여론을 분산시킬 필요 없으니까 지금 힘을 비축한다든가 조용히 그 좀 그 파동이 커진 느낌이 있게끔 조용히 하고 있다는 그런 어, 설이 돌더라고요. 그 쉽게 말하면은 그 지금 공천이 끝나자마자 한 삼사십 명이 대거 이낙연 당으로 입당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정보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갈 수 있게끔 자유우파들이 이낙연 여론조사 전화를 받으면은 그 이낙연 정당에 지지표를 많이 주세요. 뭐 우리 지금 자유우파는 조금 기선을 잡았어요. 어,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어떠한 통합정신, 단합정신을 내적으로 응축시켜 놓고 여론조사할 적에는 이낙연이 당 후보에게 지지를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공산좌파들이 표가, 공산좌파는 표가 한쪽으로 몰립니다. 몰리는데 어떻게든지 몰리는데 지금 현재 어디로 몰릴지는 지금 현재는 팔 대 이 정도 돼요. 민, 전통 민주당에 많이 몰릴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난 선거를 우리가 들여다보면은 꼭 그렇지만 않아요. 그 안철수가 어, 정당을 만들어서 호남을 석권할 때 한 과반 반 이상을 석권했잖아요. 그때 보면은 선거 한 일주일 전까지도 안철수당으로 간다고 정확하게 예측한 여론조사라든가 이런 게 없습니다. 선전할 거다. 전라도가 분위기가 이상하다. 그래서 문재인이가 걷어가고 이랬는데 일주일 전까지도 긴가민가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전라도 호남에서 디비, 디비진 거예요. 안철수당으로 디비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생각할 적에는 그 전혀 어, 이낙연당이 가능성이 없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당대표라는 사람이 일주일에 세 번씩 재판을 받으러 댕기고 그 재판은 그럼 제외시킵시다. 그거는 정치 탄압이라고 치더라도 지금 전과를 제외하더라도 평, 보통 사람들도 할 수 없는 욕설, 그런 욕을 어디서 배웠고 어디서 만들어냈는지 모르겠어요. 뭐 칼로 찔러 죽인다는 말을 들을, 할 수는 있는데 무슨 형수 엄마의 무슨 그거를 칼로 찔러 뿐다 하고 이런 말을 어디서 지어냈는가, 어떻게 살았는가 이해가 안 되지만 이런 이해되는 부분도 있어요. 왜? 성남의 조폭들하고 어울려 댕기서니 그런 말을 들었을 거 아니겠어요? 어, 그래서 나는 이해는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그렇게 어울려 댕기으니 뭐 그거 뭐 거기서 당연한 뭐 욕들 아니었겠어요? 또 뭐 했습니까? 변호사란 간판으로 뭐를 했어요? 그 다늙은 어? 사십 가까운 여자를 말이야, 자기보다 손 위에 여자들하고 불륜을 저지르고 그 여자가 서로 아름다운 로맨스로 기억하지 못하고 말이야, 때만 되면 나와가지고 도둑놈, 음? 상소리로 말아가지고 무슨 새끼, 뭐 어떤 놈, 음? 공짜, 공짜로 즐긴다. 아니 남녀간에 물론 여자가 어, 그 한을 품으면은 오뉴월에도 서리가 생긴다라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여자들의 모진 마음도 뭐 작용했을 거라고 봐요. 그러나 그 한 뭐 몇 개월을 사귀었는지 몇 년을 사귀었는지 모르지만 그런 관계에서 더구나 자기는 결혼을 한 입장에서 여자한테 그런 소리를 들을 정도의 정말로 잡놈인 거예요. 어, 사람이 남자, 남녀 간의 사랑이라 하면은 참 애틋함이 있을 거예요. 끝나더라도. 그러고 끝난 뒤에 대통령 선거라고 자기가 좀 캥기는 거 있으면은 그 사람에게 가서 사과를 하고 막 어떻게 좀 이래 불미스러운 일에 대해서 이런 그 조치도 전혀 없는 거예요. 뭐 완전히 조직폭력배 막무가내요. 막 이재명이는 완전히 막무가내 잡놈이에요. 뭐 그냥 뭐 욕을 해도 그냥 찔러 죽인다. 이런 정도로 붕괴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그런 욕을 해요? 형수 엄마의 너가 엄마의 어 뭐 어떤 부분 생식기 부분을 칼로 찔러가지고 재푼다는 어떻게 그런 욕을 하면 그런 욕을 여러분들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아니 하는 거는 여러분들도 못했을 거고 들어본 적이 있냐고요. 또 여러분들도 어쩌다 보면은 하룻밤 푸사랑도 있을 것을, 있었을 것이고 어, 속된 말로 참 욕망이 머리를 지배를 해서 속임수로 여자들을 하고 간음을 했은 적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어떻게 그 상대방에게 그런 소리를 듣는 그런 관계를 가지느냐. 참으로 황당무계합니다. 그러고도 시장을 하고 대통령 후보로 나오는 그 얼굴 낯짝, 그 낯가죽이 얼마나 두꺼운가 참 개탄스러울 정도입니다. 그러고도 나는 본래 그렇다고 로봇 같은 데 가면 발로 차가지고 넘어뜨려 놓고, 아 넘어지도 일어날 수 있는가 봤다. 아 그거는 그 담당자에게 이거 좀 넘어뜨려 가지고 한번 해보자, 실험해봐라, 일어설 수 있느냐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 손으로인가 발로 차, 손으로 치는가 발로 치는가 턱 치가지고 말이야. 그거 완전히 조폭이에요, 조폭. 그러고 상대 대표를 존경한다 해놓고 그 상대방이 있는 이야기 아니에요. 내가 그 사람을 존경한다고 하니까 모두 진짜 존경한 줄 알고 있더라. 뭐 그런 말을 해요. 그래서 이런 아니 대장동 사건 이런 거는 막 저거 말대로 이재명이 말대로 정적 죽이라고 칩시다. 전과사범의 전과에 없는 그 사람의 행동과 태도를 제가 지적하는 겁니다.
그런데 일설에 제 정보에 의하면은 대통령 선거에 진 이유는 그런 태도에 있다 해가지고 호남 사람들도 지금 이재명 민주당에 대해서 긴가민가 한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자유우파들이 이낙연이에 대한 지, 여론조사에서 지지를 많이 해주세요. 선거는 아시다시피 공산좌파는 굉장히 치밀하고 전략 전술을 가집니다. 쉽게 말하면은 오전에 투표하지 말고 오후에 투표하자. 본선거 가지 말고 사전투표하자. 뭐 이런 여러 가지 조작을 하기 쉬운 여러 가지의 아이템을 개발하고 그거를 실천에 옮깁니다. 우리도 전쟁이라는 거는 정의로만 싸울 수 없습니다. 군주론의 마키아벨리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자의 용, 사자의 용맹, 그거는 정의에 대한 그 갈망입니다. 이 사자라는 거는 그 정의에 대해서도 사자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여우의 간교함도 잊지 말자. 전쟁에는 이재명이 말 맞다나 선거에는 이기고 볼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우파도 이 선거에 대한 전략 전술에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삼 당에 대해서, 이낙연 신당에 대해서, 제삼 당에 대해서 지지를 많이 합시다. 지지를 많이 하고, 그래서 지지율이 한 이십오 퍼센트만 올라가면은 지금 어, 이번 선거에 어떤 바람이 불어올지도 알 수 없습니다. 정말로 우리 자유우파들이 갈망하는 자범 이재명 공산좌파들을 완전히 몰아내고, 저는 이낙연 씨를 가까이서도 봤고 그 사람이 굉장히 반듯하고 말이라든가 행동이 점잖고 아주 그, 그 합리적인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건전한 한국의 민주주의의 발전에 이낙연이가 굉장히 어, 도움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당은 아, 김대중 정도는 돼야죠. 김대중이가 야당이라든가 이런 거를 한 행적을 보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입니다. 치밀하고 그런 것처럼 이런 잡, 이런 잡놈이 당대표가 돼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만들게끔 놔둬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는 어, 앞에 강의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이번 기회에 운동권도 퇴출시키고 공산좌파들을 완전히 뿌리채 드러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더구나 제삼 당까지 나오고 이재명이의 전술은 이미 드러났어요. 비례대표 공천까지 끝내고 당대표를 사퇴하는 거예요. 급기야는 안, 그 사퇴하고 비례대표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안 그러면 자기가 죽으니까. 당장 지금 구속영장이 떨어질 입장에 있으니까. 그런 의미로 볼 적에 이번에는 우리 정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자유우파 그리고 대한민국이 정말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살아나는 시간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삼 당에 대해서는 이낙연이 여론조사가 오면은 이낙연이에 대한 지지를 후루꾸라 그러죠. 페이크, 어, 페이크를 합시다. 페이크를 해서 투표 때는 우리 자유우파를 지지하더라도 또 이번에는 완전히 공산좌파를 드러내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 비례대표에서도 일방적으로 우리 자유우파에게 투표합시다. 우리는 지금은 균형이 필요할 때가 아닙니다. 자유우파들이 압승을 해서 정말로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정치 개편이 되게끔 우리 한번 시도를 하고 노력해 봅시다. 그래서 건전한 야당, 건전한 여당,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는 진정한 선진국이 되도록 이번에 정말로 힘을 합쳐가지고 자유우파의 압도적인 승리를 거둘 수 있도록 꼭 실천해 봅시다. 저는 반드시 압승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강의를 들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